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일요일 새벽조교입니다. 어, 지금 현재 날씨는 굉장히 춥습니다. 올 가을 들어서 오늘이 또 가장 추운 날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해가 뜨면서 조금 따뜻해지긴 하는데 굉장히 추웠고요. 어, 주로 상태는 역시 내주는 좀 가볍고 외주는 좀 무겁고 이런 상황들이 오늘도 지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기승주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교 자원들이 넉넉하지 않은 가운데에서도 상당히 충실하게 조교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 오늘 아치클래스 삼십이 조 마필 하나가 방마가 된 것 외에는 특별한 사건 사고 없이 어, 추운 날씨 속에서도 상당, 상당히 고생들 하면서 조교가 시행이 됐어요. 오늘 눈에 띄었던 마필들이 몇 두가 있는데 그 중에 두 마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일요일까지, 일요일 조교까지 눈에 띄었던 마필. 먼저 이십사 조 마방의 에클레어 퓨리라는 마필입니다. 이대열 마주가 최근에 이십사 조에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에클레어 퓨리 말고 퓨리 떼고 그냥 에클레어라는 신마도 또 하나 구입해서 이십사 조에서 지금 조교를 하고 있고요. 이 녀석은 재밌는 녀석이에요. 에클레어 퓨리는 테이크 차지 인디 잠마입니다. 어, 외산 마필인데 미국산 이세 암말이죠. 그런데 테이크 차지 인디 잠마리야. 테이크 차지 인디가 히트의 감등을 배출을 하고 국내에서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고 있는 시기에 미국으로 역수출이 됐죠. 미국으로 다시 장수목장에 있다가 미국으로 역수출이 되면서 그 미국에서 생산한 자마예요. 에클레어 퓨리는. 엄마인 문 프린세스는 뭐 특별함이 없습니다만은 그 엄마의 아버지, 즉 외할아버지가 송간더 플레이어, 이게 과거 송간더 플레이어 자마들이 국내에 많이 있었는데 국내 무대에서는 테이크 차지 인디와 송간더 플레이어를 외조부로 두고 있다라면 어느 정도 뭐 검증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 테이크 차지 인디가 이제 거리 적성이 뭐 짧지는 않게 나름대로 중거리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송간더 플레이어가 또 중거리, 중거리 정도의 적성, 뚝심으로 뛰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거리까지 소화가 가능한 마필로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고, 주행심사 첫 번째 받을 당시에는 모래 반응이 굉장히 좋지 못했습니다. 모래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이면서 아주 졸전을 펼치고 말았던 마필이 에클레어 퓨리죠. 그 뒤로 망사가면으로 변화를 주고 주행 연습 주행을 시행을 했어요. 연습 주행 당시 아직도 모래 반응이 완벽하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약간 모래를 맞추고 외곽으로 돌아 나오면서 상당히 좋은 주파타임, 공일 초대 굉장히 좋은 주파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강한 상대들이 있습니다. 강한 상대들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송재철 기수가 조교를 하는데 오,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힘이 제대로, 제대로 붙어 들어가는 모습. 어, 이미 망아지 때 이걸 checking을 하고 기다렸던 마필인데 주행이 또 잘 받았고 이번 데뷔전을 치르는데 나름대로 선전을 한번 기대를 해보고 싶은 마필이 에클레어 퓨리, 테이크 차지 인디의 미국 자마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십사 조의 전, 전폭적으로 이대현 마주가 지원을 보내주고 있다는 점도 음, 상금 획득에 대한 의지를 강하게 읽어낼 수 있는 부분이죠. 또 하나의 말은 바로 이십사 조 마방입니다. 이십사 조가 지금 다승순위 십이 위인가 그래요. 성수조교사가 이십팔 승인가 그래가지고 다승순위 십이 위인데, 어, 가장 뭐 올해 성적이 좋은 걸로 보여지고 올해보다도 내년이 더 기대되는 마방이 이십사 조가 아닌가. 지금 자원들이 좋은 자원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그렇다면 이십사 조의 앞으로 활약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문세영 기수가 아마 기승할 걸로 보여지는 미래타워 육 등급 마필이죠. 어, 전경주 이 위를 했는데 그때보다도 말이 힘이 좀 붙었습니다. 그때는 마리가 힘이 조금 부족해서 조금 고민스럽게 만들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전경주보다도 훨씬 더 힘이 붙은 모습으로 오늘 조교시 모습, 파사루봉과 병행 훈련을 시행하는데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음, 있었기 때문에 미래타워, 자, 이번에는 뭐 우승까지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